동료 레스토랑에서 약속한 한 달 근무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는 지영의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레스토랑은 조선식 퓨전 요리로 결국 미슐랭별을 받아내는데 성공하죠. 지영이 주방에서 보조 셰프들과 인사하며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기찬 목소리로 말하는데요. 여러분 덕에 이 한 달이 정말 특별했어요. 다 함께 열심히 음식을 만들어 미슐랭 별도 땄잖아요. 정말 대단해요. 수고했어요. 모두, 특히 여러분들과 다시 요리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이후 생각합니다. 수라간에서 함께했던 상황들이 떠올라서 왠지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순금이 고개를 갸우뚱하며 묻습니다. 다시 요리를 했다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셰프님? 우린 여기서 처음 만난 거 아니에요? 첫날에도 뭔가 이상했는데 다른 분들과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 지영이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순금 씨는 모르겠지만 저 혼자 알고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은데 엄청 참고 있는 거예요. 기회가 되면 꼭 다시 함께 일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랑요. 지영의 말에 동료 셰프가 장난스레 끼어듭니다. 연 셰프, 지금 훌륭한 일꾼들을 빼내가려는 거야? 이거 고소해야겠는데? 이 좋은 팀을 또 어디서 찾으라고 내 앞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해! 지영이 활짝 웃으며 대답합니다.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 미리 스카우트 정도 해두는 걸로 하자. 다음에 새 레스토랑 오픈하면 다들 불러낼 거예요. 기대해요. 엄 셰프가 묵직하게 웃으며 말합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새 주방 꾸려보는 거야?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는데요? 맹 셰프도 손뼉을 치며 덧붙입니다. 그럼 저도 당장 갈래요. 연 셰프님 요리면 어디든 따라가서 하나라도 더 배우고 싶거든요. 순금이 깔깔 웃으며 말합니다. 셰프님, 진짜 우리 다 데려갈 거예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같이 할 수 있다면 그럼 나도 찬성? 장난이 아닌 듯한 상황에 표정이 굳는 동료 셰프의 모습과 지영의 밝은 웃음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이후 장면은 레스토랑 밖으로 넘어가는데요. 레스토랑 문을 나서며 배에 살짝 손을 올리는 지영입니다. 그리고 미소 지으며 중얼거리죠. 이 소식을 어떻게 알리면 좋을까? 전하가 들으면 얼마나 기뻐할까? 그 큰 눈이 동그래질 상상만 해도 너무 귀여워. 조선에서 시작된 우리 이야기가 이렇게 새 생명으로까지 이어지다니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 지영은 거리를 걸으며 미소 짓습니다. 잠시 후 지영이 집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며 말하는데요. 오늘은 진짜 엄청나게 맛있는 요리가 먹고 싶어요. 당신이 직접 만들어줘요. 오늘은 당신이 해주는 요리를 먹어야겠어. 이후 속으로 생각합니다. 요즘 현대 요리를 배우는 모습이 꽤나 귀여웠는데 오늘은 뭘 해주려나? 기대해야지. 이연이 앞치마를 두르며 대답합니다. 당신이 원한다면 내가 연습하고 또 연습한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소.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 이곳의 양념과 채소가 조선과 달라 참으로 재밌구나. 이후 지영과 이연이 비빔밥을 먹으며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지영이 젓가락을 들며 말하죠.
이제는 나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솜씨가 괜찮네요. 팔아도 되겠는데? 아주 칭찬해요, 전하. 조선에서 내 레시피 훔쳐본 게 도움이 많이 됐나 봐요. 이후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비빔밥이 이렇게 맛있다니 대단한데? 역시 입맛이 예사롭지 않더니 요리 좀 가르쳐봐야겠어. 이현이 싱긋 웃으며 묻습니다. 무슨 좋은 일이 있는 것이오? 오늘따라 그 아리따운 미소가 유난히 밝아 보이는군? 지영이 이현을 한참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천천히 입을 뗍니다. 아이가 생겼어요. 우리 둘 사이에 새 생명이 찾아왔다고요. 이 소식을 전하는 순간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요? 이현은 젓가락을 떨어뜨리며 놀랍니다. 정말이냐, 연숙수? 이건 믿을 수 없이 기쁜 소식이구나. 그는 벌떡 일어나 지영을 끌어안으며 말합니다. 내가 드디어 아비가 된다니 이곳에서 이런 축복을 받을 줄이야. 조선의 왕자보다 이 순간이 더 소중하다. 너와의 새 삶이 이렇게 큰 기쁨을 주다니 역시 이게 내 운명이었던 게야. 이제까지의 모든 일들을 생각하면 그저 신기하기만 하다. 이현은 지영의 손을 잡으며 덧붙입니다. 이 아이도 너처럼 요리를 사랑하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구나. 지영이 싱긋 웃으며 말합니다. 그럼요. 우리 아인 세계에서 제일 가는 최고의 셰프가 될 거예요. 지금 최고의 셰프와 왕의 아이잖아요. 이현은 활짝 웃으며 지영을 다시 꼭 껴안아줍니다. 잠시 후 지영이 소파에 앉아 이헌에게 말하는데요. 아, 맞아. 또 하나 마음 쓰이는 일이 있어요. 이현이 지영을 바라봅니다. 예전에 레스토랑에서 만난 사기꾼 기억해요? 이현이 고개를 끄덕이죠. 그 사람이 아마도 임송재의 후손 같아요. 그러니까 전하 곁에 있어야 할 사람일 거예요. 임송재님이 조선에서 전하를 지켰던 것처럼 그 사람과 만난 것도 운명일지도 몰라요. 제가 수라간 식구들과 똑같이 생긴 분들을 만난 것처럼요. 이현이 표정이 굳으며 대답합니다. 왜 좋은 날에 그런 일을 떠올리느냐? 그자는 과거의 송제와 다른이다. 송제는 나에게 완벽히 충직했던 법과 같았다. 그런데 그 사기꾼은 도저히 같은 사람이라 볼 수가 없지. 이현은 한숨을 쉬며 말을 잇습니다. 하지만 사실 송제가 그리웠다. 하루도 잊은 날이 없었지. 만약 너의 말이 맞다면 한 번은 다시 만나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구나. 이후 생각합니다. 연숙수의 직감이라면 믿을만하지. 괜히 마음이 떨리는구나. 지영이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그럼 내일 나가서 찾아봐요. 또 어디서 어슬렁거리고 있을 거예요. 전하의 옛 동료 후손이라면 충분히 우리와 함께할 자격이 있어요. 지영을 바라보며 작은 미소를 지어 보이는 이헌입니다. 이후 장면은 서울의 다른 레스토랑 근처 골목으로 넘어갑니다. 지영의 말과 같이 임씨가 어슬렁거리며 기웃거리고 있죠. 이헌이 다가가 말을 겁니다. 과거에 너와 일이 다른 사람이 되었다니.
참으로 실망스럽구나. 임송재의 후손이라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네가 정말 임송재의 혈통이라면 조선에서의 충심은 어디로 갔단 말인가? 정말 믿을 수가 없는 모습이다. 임씨는 이현을 보며 짜증내며 말합니다. 뭐야? 또 사람을 괴롭히려 왔냐? 당신 도대체 뭐야? 말투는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 내가 뭘 어쨌다고 따라다니냐고. 이현이 임씨를 붙잡으며 말합니다. 지금도 수백 번 고민하다 말을 꺼내는 것인데 우리와 함께 일해보는 게 어떻겠소. 내 아내와 레스토랑 오픈을 준비 중인데 이런 사기꾼 짓은 그만하고 요리를 배워보는 것이요. 이후 생각합니다. 만약 기대하는 것이 맞다면 송재를 위해 이자에게 새 기회를 주고 싶다. 이자가 송재와 같이 변할 수 있을까? 임씨는 고개를 저으며 소리칩니다. 내가 요리를 왜 배워? 내가 미쳤어? 사기꾼이 내 천직이야, 이 양반아. 어디서 사기꾼한테 사기를 치려고 하고 있어? 그리고 말투는 네가 더 사기꾼이야. 무슨 왕처럼 얘기하고 있네. 병원이나 가봐, 이 양반아. 이현이 차갑게 바라보며 말합니다. 사람 하나 살려줄까 했더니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자구나. 그럼 하던 사기꾼 짓이나 마저 하시오. 이현은 돌아서며 속으로 생각합니다. 송재의 후손이 이리 됐다니 안타깝지만 강요할 순 없지. 임씨는 멀어지는 이현을 한참 바라보다 갑자기 소리칩니다. 그래서 뭐 배우는 건 배우는 거고 잘 배우면 월급은 줍니까? 이현이 돌아보며 싱긋 미소 짓습니다. 네가 진심으로 요리를 배우면 월급뿐만이 아니라 새 삶을 줄 것이다. 송재를 위해서. 그렇게 이현의 멋진 미소와 임씨의 당황한 표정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애정하던 폭군과 셰프를 떠나보내며 재미로 만들어본 결말 이후의 상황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은 그들의 결말 이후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